반갑습니다. 새나 친구들. 오늘도 묵상의 자리로 나온 우리 친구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나눌 최성규 목사입니다. 여러분들 신앙생활을 하면서 어떤 신비한 경험을 한 적 있나요? 전 중3 때 처음 경험했는데요. 여름 캠프였습니다. 이 캠프를 가기 전에 저에게 기도 시간은 잠자는 시간이었는데요. 이 캠프 저녁 집회 때 갑자기 마음이 막 뜨거워지면서 기도 시간에 자는 것이 아니라 제가 기도를 하더라고요. 그것도 두세 시간 울며 기도했어요. 막 모르는 분은 뒤에서 제 땀을 닦아주고 그랬었는데요. 오늘 예수님의 제자들도 신앙의 신비한 경험을 한다고 합니다. 어떤 경험인지 말씀을 통해 살펴보고 싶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내 자리로 가야 해요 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마가복음 9장 2절에서 13절입니다. 6일 후에 예수께서 베드로, 야고보, 요한만 따로 데리고 높은 산으로 올라가셨습니다. 그런데 예수께서 그들 앞에서 모습이 변하셨습니다. 예수의 옷은 이 세상 그 누구도 더 이상 희게 할 수 없을 만큼 새하얗고 광채가 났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엘리야가 모세와 함께 그들 앞에 나타나 예수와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베드로가 예수께 말했습니다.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겠습니다. 우리가 초막 3개를 만들어 하나에는 주를, 하나에는 모세를, 하나에는 엘리야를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모두들 몹시 두려웠기 때문에 베드로는 무슨 말을 해야 좋을지 몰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때 구름이 나타나 그들 위를 덮더니 구름 속에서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그의 말을 들으라. 그 순간 그들은 주위를 살펴보았습니다. 그러나 그때는 이미 아무도 보이지 않고 오직 예수만 그들과 함께 계셨습니다. 산을 내려오시면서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단단히 일러두셨습니다. 인자가 죽은 사람 가운데에서 살아날 때까지는 지금 본 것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 제자들은 이 일을 마음에 새겨두면서도 죽은 사람 가운데에서 살아난다는 것이 무슨 뜻인지 몰라 서로 물어보았습니다. 제자들이 예수께 물었습니다. 왜 율법학자들은 엘리야가 먼저 와야 한다고 말한 것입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참으로 엘리야가 먼저 와서 모든 것을 회복시킨다. 그런데 왜 성경에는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멸시를 당할 것이라고 기록된 것이냐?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엘리야는 이미 왔다. 그런데 사람들은 그에 대해 성경에 기록돼 있는 대로 그를 자기들 마음대로 대했다.
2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6일 후에 예수께서 베드로, 야고보, 요한만 따로 데리고 높은 산으로 올라가셨습니다. 그런데 예수께서 그들 앞에서 모습이 변하셨습니다. 높은 산에 가셨는데요. 어떤 산인지는 언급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일명 변화산이라고 많이들 얘기하는데요. 왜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데리고 높은 산으로 가셨을까요? 이 높은 산은요, 세상과는 거리를 둔 특별한 공간적 의미가 있습니다. 사실 산 아래에는 볼 것과 들을 것과 말한 것이 참 많죠. 참 분주하고 소음이 가득합니다. 그런데 산 위는 다르죠. 이런 세상의 소리들이 들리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만 집중할 수 있는 곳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새로운 영적 체험을 보여주시는데요. 어떤 일들이 일어나느냐? 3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의 옷은 이 세상 그 누구도 더 이상 희게 할 수 없을 만큼 새하얗고 광채가 났습니다. 예수님의 몸이 변하셨습니다. 옷에서 새하얗고 광채가 나는데요. 이 광채와 흰 옷은 영광스러움을 상징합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예언자를 대표하는 엘리야와 율법을 대표하는 모세가 등장하죠. 그리고 이들은 예수님과 이야기를 하는데요. 예수님이 메시아임을 보여줍니다. 얼마나 제자들은 황홀하고 좋을까요? 그 기분, 그 느낌, 그 감정을 베드로의 고백을 통해 엿볼 수 있습니다. 5절을 보면요. 주여, 우리가 여기에 있는 것이 좋겠습니다. 라고 베드로가 고백하는데요. 우리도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사람마다 차이는 있겠지만 신비한 경험을 할 때가 있습니다. 신비라는 게 뭐죠? 이성으로는 이해하거나 설명할 수 없는 무엇인가인데요. 어떤 사람은 찬양하다가 경험하고, 어떤 사람은 기도하다가 경험하고, 또 다른 사람은 성경을 읽다가 경험하고, 사람마다 다양하게 나타납니다. 그런데 이런 신비의 경험과 체험을 중요시하면 우리의 신앙은요, 불균형이 찾아옵니다. 느낌과 감정에 따라 우리의 신앙이 좌지우지 되는 것이죠. 마음이 뜨거울 때는 마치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신 것 같고, 기도가 잘 될 때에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 같은데, 아무런 느낌과 감정이 없을 때 우리는 어떤 반응을 보일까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지 않나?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지 않나? 이러한 생각을 하게 만듭니다. 영적인 체험, 신비한 체험은요, 우리의 신앙에 도움이 됩니다. 그러나 그 체험과 그 느낌이 말씀 위에 설 수는 없는 것이죠. 사랑하는 새나 친구들, 올 한해 신앙의 새로운 경험과 신비를 맛보게 축복합니다. 더 나아가 경험과 체험, 느낌을 붙잡는 삶이 아니라 말씀을 붙잡고 말씀을 통해 주님 안에 거하는 삶이 되길 축복합니다.
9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산을 내려오시면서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단단히 일러 두셨습니다. 인자가 죽은 사람 가운데에서 살아날 때까지는 지금 본 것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데요. 오늘의 경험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라고 하십니다. 그런데 평생 말하지 말라는 것은 아닙니다. 무슨 말이냐? 예수님이 부활하신 다음에는 이야기해도 좋다라는 뜻이죠. 제자들도 그렇지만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는 메시아는요, 정치적인 메시아였습니다. 로마를 제압하고 이스라엘이 세계 최고가 되게 해주는 것을 생각하는데요. 이것은요, 예수님의 길과는 다른 길입니다. 예수님이 가셔야 하는 길은 십자가의 길이죠. 그런데 이 변화산에 있었던 이야기들이 대중들에게 전달되어지면 대중들은요, 더 흥분하고 예수님을 오해하게 만들 수 있기에 예수님은 부활하실 때까지 말하지 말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제자들은 예수님께 다시 질문하죠. 왜 율법학자들은 엘리야가 먼저 와야 한다고 질문을 하는데요. 당시 율법학자를 비롯한 여러 유대인들은요, 예수님을 메시아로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를 말라기 성경을 근거로 하는데요. 이 말라기서 4장 5절 말씀을 보면요. 보라, 그 크고 무서운 여호와의 날이 오기 전에 내가 너희에게 예언자 엘리야를 보낼 것이다. 이 말씀을 근거로 엘리야가 오기 전에 메시아는요, 오시지 않을 거라 생각했죠. 맞는 말입니다. 그런데 이 율법학자들이 몰랐던 게 있습니다. 이 말라기에서 언급한 엘리야는요, 사실 세례 요한을 가리키는 거거든요. 아직 엘리야가 오지 않았다고 생각했기에 사람들은 예수님을 메시아로 받아들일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의 의미를 알려주면서 자신 또한 고난과 멸시 속에 죽을 것임을 암시하는데요. 우리는 베드로와 제자들처럼 은혜의 자리, 영광의 자리, 기쁨이 가득한 곳에만 있고 싶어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기꺼이 자신이 걸어가셔야 할 그 자리, 예수님이 계셔야 할 그 자리, 사명의 자리로 설사 그 길이 고난의 길이라고 해도 기꺼이 걸어가시죠. 당장 보면 외롭고 슬프고 고통스러운 자리이지만 결국 그 뒤에는요, 영원한 생명과 승리가 있는 영광스러운 자리가 될 것이죠. 사랑하는 새나 친구들, 예수님은 사람들의 인기와 영광을 누리는 자리가 아닌 예수님이 걸어가셔야 할 그 십자가의 길을 묵묵히 걸어가셨습니다. 우리 각자에게도 주어진 삶의 자리가 있는데요. 묵상을 통해 주시는 힘을 가지고 우리도 그 길을 걸어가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주님, 날마다 말씀을 묵상함으로 예수님 안에 거하는 삶을 살기 원합니다. 진리의 말씀에 붙잡혀 힘을 얻으며 주님께서 주신 일상의 자리에서 다르게 구별되어 살아가도록 성령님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